그 오늘 제가 이 그 우리 그 와이어맨 후고의 그 장비, 요 허리에 낚시할 때 후고 선장, 어, 저 와이어맨 헬퍼가 이걸 계속 차고 있잖아요. 쪽에도 커터가 있고요. 안전벨트 같은 거 비상시에 물에 빠지거나 그러면은 끊어내는 그 커터인데요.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잖아요. 그게 왜 이렇게 했냐면 여기 나이프가 있고 뒤에 어, plier가 있어요. 얘도 커터예요. 이게 비상시에 어, 낚시를 하다가 저 낚싯줄이 실제로요, 목에 휘감겨서 이게 막 정신없이 하다가 아주 굉장히 위급한 그런 상황이 처해지는 사례들이 아주 많습니다. 마지막 랜딩, 피니시 단계에서 어, 손으로 잡고 잡기 위해서 장갑까지 이렇게 어, 준비가 돼 있어요. 장갑이 어, 굉장히 두꺼운 그 소가죽으로 만들었는데 이 장갑을 직접 후고의 와이프가 어, 메이딩을 하는 거예요. 이 와이어맨들이 어, 껴야 되는 장갑의 특성을 잘 살려서 만든 거죠. 이걸로 줄을 잡아서 딱 잡고 버티잖아요. 그게 어떻게 잡는 거냐면 이 잡는 거 한번 잘 보세요. 자, 이렇게 이게 요령이에요. 잡고, 예, 한 번. 그러면 여기 보시면 등 쪽에 요 가죽이 있잖아요. 요게 이 가죽이 두께가 있어서 손을 보호를 하는 거죠. 그랬다가 비상시에 one more, one more, try. 비상시에 오케이. 딱 잡고 있다가 도저히 힘이 안 돼. 그때는 딱 놓으면 이렇게 딱 풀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손이 안 다치죠. 굉장히 다급하게 딱 와서 자, 한 번에 잡는 이 기술이, 예, 이게 어, 본인이 계속 어, 연습도 하고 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근데 만일에 저처럼 잘못 잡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. 이게 공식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껴서 안쪽으로 이렇게 잡았다가 비상시에 탁 놔야 되는데 반대로 잘못하면 손이 어떻게 되겠어요? 낚싯줄에 큰 사고가 납니다. 비상시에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데 왼손이 이쪽 나이프를 꺼낼 수는 없으니 왼쪽에도 나이프, 왼손으로 잡고 있을 때는 오른쪽 나이프, 비상시에 이렇게 양손이 다 쓸 수 있게 왼쪽, 오른쪽 커터를 다 차고 있는 거예요. 예, 자 보세요. 자, 이렇게 예, 넣어서, 예. 또 오른손이 잡고 있을 때는 왼손으로.